팔 장 빛 센서, 팔 장에서는 이 빛 센서를 가지고 우리가 아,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빛 센서 Cds라고 그러죠. 여기 어, 에이원에다가 장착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평소에는 어, 우리가 지금 빛이 많이 들어오는 평소에는 이렇게 환하게 있다가 아, 얘를 손으로 가리면 어떻게 돼요? 빛이 안 들어오죠. 그죠? 그러면 깜깜하게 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우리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어, 빛 센서로 어, 지금 현재 형광등 빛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스튜디오도 환해지죠. 그죠? 어, 빛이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당연히 환해지는 거고, 빛 센서 값은 팔백을 넘어갑니다. 자, 제가 빛 센서를 손가락으로 가려 보겠습니다. 빛 센서 값이 백팔십 정도 됐죠. 그죠? 어, 빛이 거의 안 들어오죠. 빛 센서 값이. 그러니까 스튜디오도 예, 컴컴하게 됩니다. 손가락을 놔 보겠습니다. 네, 빛 센서 값이 팔백오십 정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스튜디오가 환해졌고, 다시 가리면 네, 빛 센서 값이 어, 백칠십 정도까지 떨어졌습니다. 네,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 이름을 팔 장으로 어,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트리봇을 지우고요. 배경을 드라마 세트장으로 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서 드라마 세트장 추가하기. 자, 그리고 블럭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쵸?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계속 반복하기. 자, 변수를 하나 가져오죠. 자료에서 변수 만들기, 변수 추가하기, 빛 센서 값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확인. 자, 그리고 하드웨어를 연결해야죠. 연결 프로그램 열기. 대장장이. 자, 그래서 어, 자료에서 빛 센서 값을, 자, 지금 우리가 아날로그 에이원 포트에 빛 센서가 지금 붙어 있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에이원 그리고 반복하기. 지금 빛 센서 값이 팔백사십 정도입니다. 그렇죠? 지금 팔백사십 정도 돼요. 제가 손으로 가려 보겠습니다. 가리면 한 백칠십 정도 되네요. 그죠? 손을 떼면 팔백사십. 그럼 한 오백 정도로 경계 값을 할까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만일 빛 센서 값이 오백보다 작거나 같다면, 그죠? 자, 빛 센서 값이 오백보다 작거나 같다면, 자, 밝기를, 밝기를, 이 드라마 세트장의 밝기를 정하는데, 그거 실험을 해봐야죠. 요걸 잠깐 띄워놓고 그럴 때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밝기 효과를, 밝기 효과를 백으로 했을 때 굉장히 밝죠? 밝기 효과를 한 오십으로 했을 때, 네, 이렇게 됩니다. 밝기 효과를 영으로 하면 거의 변화가 없어요. 그쵸? 밝기 효과를 마이너스 오십 정도로 하면, 네, 조금 컴컴해지죠? 밝기 효과를 마이너스 백 정도, 백 정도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아주 컴컴해지죠. 그러면, 어, 빛 센서 값이 오백보다 적으면 밝기 효과를 한 마이너스 백 정도로 해주고, 어, 빛 센서 값이 오백보다 크면 밝기 효과를 한 오십 정도로 해줄까요? 오십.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붙여야죠. 자, 붙이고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파란색이 나오네. 아, 여기 색깔 효과로 되어 있네. 그죠? 밝기 효과를 해줘야죠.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빛 센서 값이 팔백사십이고 얘가 밝죠? 자, 손으로 가리면 네, 컴컴해집니다. 빛 센서 값은 백칠십 정도 나오고 다시 손을 떼면 네, 밝아지고 빛 센서 값은 팔백삼십, 팔백사십이 되죠. 그죠? 그러니까 밝아지는 거죠. 가리면 다시 컴컴해지고 놓으면 밝아지고, 네, 이렇게 됩니다. 프로그램이 종료됐으면 저장을 해야죠. 저장하기. 네, 팔 장 예제를 저장을 하고, 네, 저장을 하고, 네, 프로그램을 종료하겠습니다. 연습 문제 일 번입니다. 아, 배경은 공동묘지고요. 자, 빛 센서에서, 어, 빛을 많이 감지하면 주변이 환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도깨비하고 도깨비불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빛 센서에서 빛을 감지를 적게 하면 주변이 어둡다는 얘기죠. 그러면 도깨비하고 도깨비, 도깨비불이 나타나서 춤을 추게 됩니다. 네, 한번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주변이 환하죠. 빛 센서 값이 팔백사십이니까 제가 빛 센서를 손으로 한번 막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도깨비하고 도깨비불이 나타나죠. 그쵸? 자, 손을 떼면 없어지고 다시 손을 대면 네, 이렇게 도깨비하고 도깨비불이 나타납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문제 이 번은 주변이 환하면 과자나라의 왕자님이 되고 주변이 컴컴해지면 이 왕자님이 늑대로 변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빛 센서 값이 팔백사십 정도 되죠. 왕자님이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를 계속합니다. 이, 이 상태에서 빛 센서를 손가락으로 가리면 네, 어두컴컴한 동네에 이 늑대로 왕자님이 변하죠. 그죠? 다시 손을 떼면 왕자님으로 변하고 손을, 어, 빛 센서를 가리면 이렇게 늑대가 됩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